안녕하세요. 오늘은 루만슬 슬라임 만들기를 들고 왔어요. 오늘 제가 처음 찍는 영상인데 많이 기대해주세요. 먼저 이 지금 여기 화면 앞에 보이는 슬라임을 만드시려면 먼저 물풀 3스푼을 넣어주세요. 그렇게 되셨으면 물 1스푼 넣어주세요. 그 다음은 리뉴 2스푼 넣어주세요. 그 다음 activator 2스푼 넣어주세요. 그러면 뭉쳐지셨나요? 뭉쳐졌으면, 만약에 뭉쳐지지 않았으면 activator를 계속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뭉쳐졌으면 이제 지금 어느 색이 되셨나요? 무슨 색이 되셨는지 제 댓글에 올려주세요. 그리고 지금 저는 이거 다 만들었는데 반투명색이 됐거든요. 그래갖고 제가 이제 물풀, 아니, 그, 죄송합니다. 물감을 섞으면 되겠습니다. 물감은 그냥 검은색, 하얀색 하면 회색이 될 것 같고요. 좀 보라색빛이 나게 하려면 보라색을 좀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저도 보라색을 넣었는데 이렇게 됐어요. 그럼 루만슬은 안녕!